고대사회에서 산파는 연들이 종사하는 전문직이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지위를 누렸을 것으로 보통 봅니다. 이 둘의 이름은 십브라 부아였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물어보십시다. 바로가 개인적으로 불러서 명령을 했습니다. 산파들 마음이 어떨까요? 엄청난 인생의 기회가 왔죠. 와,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두 번째, 엄청난 영적 도전이 내 앞에 직면됐구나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떤 쪽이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분별해야지요. 그거 분별 못하면 죽는 겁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알았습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생명을 담보해야 될지도 모르는 엄청난 영적 도전이 그들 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이들이 바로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정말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산파들은 남자애를 죽이지 않습니다. 어찌하여 남자애들을 살려두었느냐? 그러다 산파들이 뭐라고 설명하냐 하면 히브리 여자들은 애굽 여자들보다 훨씬 튼튼합니다. 그래서 히브리 여자들은 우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아이를 낳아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바로가 받아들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께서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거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면 아무도 못 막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처럼 이 산파들을 주목해야 된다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누굽니까? 이 땅에 거대한 죽음의 파도가 몰려올 때 그 파도를 막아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히브리 산파 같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통하여서 거대한 죽음의 파도는 생명의 물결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를 도우소서. 그리고 서서히 주께서 개입하시면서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건데, 그렇게 출애굽기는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다음 세대가, 이 교회의 다음 세대가 모세의 세대가 되고 다윗의 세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